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현지 시간 6시 40분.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물구나무 도전을 합니다. 오늘 현재 도전이 24일차인데요. 여태까지 매일매일 물구나무를 거의 섰어요. 완전 매일매일은 아니고 한 하루 이틀씩 주에 하루 정도 쉬면서 진행을 했는데요. 오늘도 그러면 열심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30일 물구나무 도전! 도전! 물구나무 도전을 거의 이제 30일 도전이 맞춰가는데요. 이제 좀 제가 한 7초 목표로 도전을 하긴 했는데 아직 7초에 도달은 하지 못했지만 전보다 처음에 올라가서 이 중심을 잡는 게 좀 더 편해진 느낌이에요. 물구나무를 좀 많이 서니까 확실히 근육량은 붙는 것 같습니다. 30일 도전에 제가 정확하게 후기를 한번 다 남겨보도록 할게요. 혹시 제가 다음 도전을 뭘 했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이제 진짜 가을이 오긴 온 것 같아요. 이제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하죠. 낮에도 햇빛은 뜨거운데 바람이나 부는 거 그늘 같은 데 가 있으면 되게 선선해요. 그래서 가을이 제대로 온 것 같아요, 거의. 근데 가을이 오는데 태풍도 되게 자주 오고 비도 되게 자주 오고 있어요. 거의 뭐 주중에는 반은 비 오는 것 같고 주말에 또 이틀에 한 번꼴로 비가 오는 것 같아요. 이 비가 그래도 코로나를 좀 씻어 내려가는 비였으면 좋겠는데 과연 코로나를 씻어 내려갈지. 확진자가 좀 많이 줄었으면 좋겠어요. 2.5단계 격상 이후에 확진자가 생각보다 많이 줄긴 했는데 그래도 0명이 나올 때까지, 0명 일주일이 나올 때까지 방심하면 안 되니까. 일주일이 아니고 사실 0명 1년이 갈 때까지 방심을 하면 안 되겠죠. 모두 2.5단계 잘 지켜보아요.
24일 동안 진행을 했는데도 아직도 15분 정도 거의 안 쉬고, 쉬긴 쉰 거죠? 거울도 <laughs> 보고 하긴 하는데 쉬는 시간을 짧게 짧게 갖고 가다 보니까 마지막 수행을 할 때는 힘이 확 줄어요. 그래서 가끔 다칠 뻔도 했는데요. 이 도전을 하는 게 사실 다치면 정말 모든 게 무의미해지니까 최대한 다치지 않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요즘 날이 선선하니까 아침 저녁으로 따뜻하게 입지 않으면 얼굴도 붓고 막 몸도 되게 피곤하고 그러더라고요. 보시는 분들 모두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환절기가 감기가 되게 많이들 걸리죠. 지금 근데 감기 걸리면 또 코로나랑 겹쳐가지고 사람들이 이상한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두 감기 꼭 조심하세요. 아시겠죠? 감기 조심하세요. 판피린.
역시 운동은 힘들어요. 도전을 하면서 느낀 건데 정말 꾸준히 하는 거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운동을 좋아해서 지금 이러고 있지만 사실 운동도 매일매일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매일매일 하고 싶지도 않고 가끔 하기 싫을 때도 있는데 제가 이 30일 도전을 하면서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되는 거를 조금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약속을 했으니까, 나 자신과의 약속을 했으니까 계속 기록을 하기로 했고, 그래서 매일매일 하는 끈기도 배우고 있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7시 10분. 오늘도 30분 운동을 마쳤습니다. 이제 평소보다 중심 서는 게 좀 많이 맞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, 제가 운동이랑 같이 병행을 하다 보니까 좀 몸이 많이 커진 느낌이에요. 제가 항상 얘기했던 어깨랑 제가 삼두가 약하다 그랬었는데 어깨랑 삼두가 좀 평소보단 강해진 느낌? 대신 단점은 손목이 조금 아파옵니다. 꼭 하시는 분들 모두 스트레칭 많이 하시고, 만약에 좀 아프다 싶으시면 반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금방 나아져요. 일시적이긴 하겠지만 굉장히 좋아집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30일 챌린지를 마치고요. 저는 이제 또 일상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기록하는 유어로그였습니다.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그럼.